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수학 익힘 확인 영상입니다. 오늘은 오 단원 직육면체 수학 익힘 육십사 쪽에서 육십오 쪽까지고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풀었다고 생각하면서 답만 확인하는 영상이니까 덜 풀었다, 아직 안 풀었다는 친구들은 빨리 풀고 다시 오도록 하세요. 오늘의 배움 문제입니다. 수학 익힘책 문제를 풀어보고 암호문 과제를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암호문입니다. 수학 익힘책 육십사 쪽, 육십오 쪽을 풀고 암호문을 완성해 보도록 할 건데, 수익의 답을 글자로 바꿔서 문제칸에 적고 사용하지 않는 글자들은 힌트칸에 적습니다. 문제랑 힌트를 보고 넌센스 퀴즈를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그림을 보고 빈칸 안에 알맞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여섯 개로 둘러싸인 도형을 직육면체라고 하죠. 이 번. 빈칸 안에 직육면체 각 부분의 이름을 알맞게 써놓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네모칸에는 꼭지점, 두 번째 네모칸에는 면, 세 번째 네모칸에는 모서리가 들어가면 됩니다. 빈칸 안에 알맞은 말을 써놓도록 할 거예요. 직육면체에서 선분으로 둘러싸인 부분을 면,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사 번. 그림을 보고 직육면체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와 이 친구가 되겠죠. 직육면체라 함은 직사각형 여섯 개로 이루어진 도형인데, 첫 번째 친구 같은 경우는 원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사다리꼴이 들어가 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육각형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직육면체라고 할 수 있는 건 두 번째, 세 번째 도형뿐이죠. 오 번. 직육면체에서 보이는 면, 모서리, 보이는 꼭지점의 수를 각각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면의 개수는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적어볼게요. 하나, 둘, 셋. 그래서 보이는 면의 수는 세 개가 되고요. 그 다음 보이는 모서리의 수 같은 경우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입니다. 그리고요, 보이는 꼭지점의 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별표로 표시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되겠네요.
육 번. 다음 도형이 직육면체가 아닌 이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는 직사각형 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도형은 사다리꼴 네 개, 직사각형 두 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직육면체가 아니라고 적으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암호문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문제 칸에는 가장 억울한 도형은, 힌트 칸에는 문제 속에 답이 있어 입니다. 바로 정답은 여기에 있는 이 친구죠. 정답은 바로 원통입니다. 오늘의 수학 익힘 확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출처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럼 다음 수학 익힘 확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